치킨과 맥주, 환상궁합이다? 아니다? 그 진실은? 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오해를 풀어주는 건강탐구생활의 헬스텔러 최인서 한의사입니다. 지친 일상의 고단함을 풀어주는 치맥. 상상만 해도 너무나 좋은데요. 치맥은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으로 꼽히곤 하죠. 맛있는 치킨에 시원한 맥주 한 잔은 그야말로 환상궁합이 따로 없는데요. 오늘 건강탐구생활에서는 치킨과 맥주가 정말로 환상궁합이 맞는지 아닌지 치맥을 둘러싼 모든 비밀을 공개합니다. 치킨과 맥주는 환상궁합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의 힐링푸드 치킨과 맥주가 궁합이 맞지 않다니 충격을 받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매일같이 콜레스테롤과 지방이 많은 치맥을 먹게 되면 소화는 물론 혈관 건강에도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또 치킨과 같은 튀김류를 너무 자주 즐긴다면 비만의 요인이 될 수 있죠. 치킨과 함께 마시는 맥주 역시 적당히 마시면 혈액순환을 도와 신진대사를 활성화하지만 지나치게 많이 마신다면 대장의 유익균에 해를 끼쳐 장에 무리를 주고 비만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사자성어처럼 너무 많은 양을 자주 드시는 것보다는 적당량을 드신다면 맛있는 치맥도 즐기면서 건강도 잡을 수 있겠죠. 그렇다면 치킨과 맥주처럼 우리가 미처 모르고 있었던 최악의 음식 조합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최악의 음식 조합 worst 4를 통해 지금 함께 알아보시죠. 피해야 할 음식 조합 worst 4 첫 번째 조합은요, 바로 삼겹살과 소주입니다. 기름진 삼겹살과 소주의 조합 역시 피해야 할 조합으로 꼽히는데요. 삼겹살의 많은 지방과 포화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소주의 알코올 해독을 방해해 간에 부담을 주기도 하죠. 소주 대신 삼겹살의 느끼함을 잡아줄 탄산수를 드시는 건 어떠실까요? 저칼로리인 탄산수는 비만을 예방할 뿐만 아니라 탄산수 속 약산성의 이산화탄소가 입안의 점막을 자극하면서 침을 발생하게 도와줘 침 속에 소화효소가 나오게 하여 위와 장이 운동하도록 도와줍니다. 피해야 할 음식 조합 worst 4 두 번째, 김치와 라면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권장하는 1일 나트륨 섭취량은 약 2000mg인데요. 라면 한 봉지에 들어있는 나트륨은 약 1800mg, 김치 100g당 약 300mg의 나트륨이 들어있어서 라면과 김치를 함께 먹을 경우 한 끼만으로도 일일 나트륨 섭취 권장량을 훌쩍 넘게 되어 나트륨 과다 섭취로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김치보다는 단백질이나 비타민C가 함유된 영양만점 콩나물을 넣어서 라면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해주고 국물은 절반만 드셔서 나트륨 수치를 줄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피해야 할 음식 조합 worst 4 세 번째, 빵과 오렌지 주스입니다. 빵과 오렌지 주스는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많이 드시고 계실 텐데요. 프티알린이라는 침 속 성분이 1차적으로 빵을 소화하도록 돕는데요. 이때 산성음료인 오렌지 주스를 섭취하게 되면 프티알린 성분이 제대로 효과를 내지 못해 소화불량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오렌지 주스보다는 빵의 또 다른 단짝 친구죠. 우유를 드시는 게 좋은데요. 우유 역시 포화지방이 들어있어 마가린, 버터 등으로 만들어진 빵과 함께 먹으면 많은 지방이 섭취될 수 있기 때문에 곡물빵과 저지방 우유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피해야 할 음식 조합 worst 4 마지막은요, 바로 홍차와 꿀입니다. 홍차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항균 작용을 하는데요. 이 떫은 맛을 줄이기 위해서 꿀을 타 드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탄닌 성분은 꿀의 철분과 결합하면 탄닌산철로 변해 몸 밖으로 배출돼 흡수를 방해하는데요. 꿀보다는 장내 유익균이 먹이가 되어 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올리고당을 추천드립니다. 최악의 음식 조합을 통해 건강을 지켰다면 이젠 운동으로 건강을 지켜야겠죠? 오늘의 헬스플러스 함께 가볼까요? 오늘의 헬스플러스! 엉덩이 근육이 수명을 결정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건강을 유지하려면 엉덩이 근육이 탄탄해야 하는데요. 오늘은 엉덩이 부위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운동은 덩키킥이라는 동작인데요. 힙업에 좋은 운동입니다. 먼저 무릎과 손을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 이때 어깨와 손목, 골반과 무릎이 각각 일직선이 되도록 해주세요. 숨을 마시며 무릎을 접어 발끝을 천장을 향하게 들어 올려줍니다. 다시 내쉬는 숨에 발끝을 천장으로 찌르듯이 올려줍니다. 이때 무릎을 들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엉덩이와 허벅지 뒤쪽을 의식하며 동작을 하시면 운동 효과가 더 좋습니다. 좌우로 10회씩 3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운동은 lying butt kick이라는 동작입니다. 먼저 팔꿈치를 세운 상태로 엎드려 주세요. 엎드린 상태에서 무릎을 편 후에 왼쪽 방향을 바라보며 왼쪽 다리를 올려찹니다. 이때 허리에 힘을 주지 않고 엉덩이를 수축하는 데 집중하세요. 좌우로 20회씩 3세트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헬스플러스! 건강한 운동법으로 오늘의 건강을 플러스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헬스텔러 최인서 한의사였습니다.